팬데믹 코로나 19가 전 세계인의 생명을 위협하는가? 유럽에서 있었던 중세기 때 페스트 팬데믹의 창궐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잃게 되었는가? 주된 원인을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로 여겼던 것처럼 지금 현실의 우리의 상황은 어떠한가? 누구의 잘못이라고 탓할 수 있는가? 팬데믹은 전 세계적으로 퍼진 대형 전염병이라. 이때라고 해서 예배와 전도를 막을 수는 없지 않은가? 오히려 이러한 시기에 적절한 전도는 한 생명이라도 구원코자 개인별 마스크 전도, 가족을 구원하는 가족 세트 전도 유일한 도구이다. 온 지면을 촉촉히 적시며 비가 내리듯이 복음의 단비는 오늘 이천 순복음교회를 통하여 복음을 모르는 저들에게 소복히 안겨주기를 간절히 소망한다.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도 박용수 목사님의 적극적인 전도, 멈출 수 없는 전도, 지칠 줄 모르는 전도, 그 전도의 깃발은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영접기도 시키고 불타오르는 소명을 우리 모든 전도자들과 함께 나눈다. 나누자. 이천 순복음교회를 통하여 복음을 나누자. 복음의 횃불을 들고 더 높이 더 넓게 복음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에게 새 생명을 구원코자 같이 나누자. 전도하는 발걸음이여 그들의 발걸음은 아름답도다. 아멘.